오늘은 호세아 12장을 통독합니다. 호세아 12장은 이스라엘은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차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계략과 외국 동맹을 의존하였으며 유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불순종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시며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여 승리했던 것처럼 이스라엘도 하나님께 돌아와 사랑과 정의를 따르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면 호세아 12장을 통독합니다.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야곱은 무태에서 그의 형 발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 없으리라 하거니와 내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선지자들을 통하여 비유를 베풀었노라. 길르앗은 불의한 것이냐? 과연 그러하다. 그들은 거짓되도다. 길갈에서는 무리가 숫송아지로 제사를 드리며 그 제단은 바지랑에 쌓인 돌무더기 같도다. 야곱이 아람의 들로 도망하였으며 이스라엘이 아내를 얻기 위하여 사람을 섬기며 아내를 얻기 위하여 양을 쳤고 여호와께서는 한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이스라엘이 한 선지자로 보호받았거늘 에브라임이 경노하게 함이 극심하였으니 그의 주께서 그의 피로 그의 위에 머물러 있게 하시며 그의 수치를 그에게 돌리시리라. 오늘 호세아 12장은 이스라엘 죄와 하나님의 징계 그리고 회개의 기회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야곱처럼 자신의 힘을 의지하여 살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씨름을 통해 변화된 야곱처럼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세상의 힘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을 회복하고 진정한 회개를 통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을 닥칠 때 나는 먼저 하나님을 찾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의 법칙을 의지하는지, 나는 하나님께 진정한 회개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감정적인 후회에 머물러 있는지, 나는 하나님의 징계를 단순한 고난으로 보지 않고 영적 회복을 위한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부탁합니다.